현재 영화 거룩한 계보에서 같이 호흡을 맞추고 있는 장진 감독과 배우 정준호 씨가 신현준, 원빈이 출연한 장진 감독의 영화 킬러들의 수다에서 같이 작업을 할 뻔한 일화를 공개했습니다.
저희가 마이크를 갖다 드릴 테니까 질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제 전북 익산의 세트장에서 진행된 영화 거룩한 계보 기자간담회에서 장진 감독과 정준호는 전작 킬러들의 수다에서 정준호가 먼저 캐스팅됐었다고 말했는데요.
그리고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 전에 한번 킬러들의 수다 때 한번 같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아, 저보다 개런티가 싼 신현준 씨가 그거를 하는 바람에 에, 제가 그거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작품을 같이 하게 됐고.
킬러들의 수다 때 정진영 씨 역할을 하시려고 그랬는데 바로 한두 달 전에 사이렌이란 작품을 신현준 씨와 둘이 하시는 바람에 그 당시까지만 해도 총무에서는 아, 그 둘이 사이렌이라는 작품을 했는데 그 작품이 그렇게 막 좋은 그 결과를 갖다 못 냈는데 이거 좀 불안하다. 그 둘을 다시 매치한다는 거. 그 좀 그 당시에는 그런 게 많았어요. 그래서.
어렵게 만난 두 사람은 서로 천재 감독과 성실한 배우라고 칭하며 환상적인 호흡을 자랑했는데요. 장진 감독이 연출하고 정준호, 정재영 등 많은 연기파 배우들이 출연하는 영화 거룩한 계보는 현재 팔십 퍼센트 정도의 촬영을 마치고 올 추석에 개봉할 예정입니다.